업사이드.
안녕하세요, 업사이드입니다. 이번 콘텐츠는 카트리그 선수들의 주행 스타일에 대한 영상인데요. 오늘은 카트 황제 문호준 감독님의 현역 시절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주행 스타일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눠 보았는데요. 이러한 유형을 복싱에 비유해 보았습니다. 먼저 가드를 잔뜩 올리고 있다가 상대가 빈틈을 보이면 공격을 쏟아붓는 클래식 복서 스타일의 문호준 감독, 끊임없이 공격을 퍼부으며 상대를 압박하는 돌격형 인파이터 스타일의 파키아오형 박인수 선수, 상대 공격을 최대한 회피하고 확실한 상황에서 치고 빠지는 아웃복서 스타일의 메이웨더형 유창현 선수, 이렇게 구분을 해봤고요. 클래식이 올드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가장 전형적인 스타일이라는 의미. 클래식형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효율성이 매우 높다는 것이죠. 본인이 유리한 상황일 때 확실한 싸움을 걸어 확실한 결과물을 가져옵니다. 필요한 플레이를 필요한 상황에 적절히 하기 때문에 단점이 없는 플레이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어떤 상황에 어떤 플레이를 했는지가 중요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하필 이 영상인 이유는 문호준이 개인전 황제인 이유라는 제목의 영상이 저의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황제인 이유를 rewind 해볼까요? 초반 쇼쇼풀이 끌리며 시작부터 빌드가 꼬입니다. 이어서 최민석 선수가 벽에 박은 파편에 세게 맞습니다. 이후 사고 회복에서의 디테일을 보여주는데요. 앞키를 떼지 않고 듀브 타이밍을 이용해 최대한 탄력을 살려놓습니다. 당황해서 앞키를 뗐다면 빌드 회복에 더 오랜 시간이 걸렸겠죠. 이후엔 위험 구간이 없는 만큼 풀 탄력의 시원한 주행으로 격차를 줄입니다. 초반 두 번의 돌발 상황이 있었음에도 선두에 합류하는 모습. 지금부터 클래식 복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언제 앞에서 사고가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부스터는 두 개씩 가져가며 급하게 붙기보단 빈틈이 보일 때까지 호흡을 조절합니다. 차선권에 둔 채 부스터를 넉넉히 가져가며 싸움에 필요한 세팅을 마칩니다. 이제 첫 번째 싸움을 시작합니다. 앞으로 S자형의 구간이 이어지게 되는데 진입 라인을 최대한 아웃으로 잡은 문호준 감독은 톡톡이 가속과 라인에서의 이점이 발생합니다. 문진영 선수를 밀어버릴 수 있는 틈이 보이자 상대보다 카트 절반 정도 크기만큼의 더 인코스를 파며 순위를 2위까지 끌어올렸고 앞에는 이재혁 선수만이 남게 됐는데요. 이재혁 선수는 부스터가 타이트하게 운용되고 있었기에 드립을 한 번 더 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문호준 감독은 드립이 크게 들어간 이재혁 선수에게 과감히 가속을 붙여 몸싸움을 시도했고 감속이 발생한 이재혁 선수는 몸싸움을 이길 수 없습니다. 이재혁 선수는 결국 잔디로 밀렸고 문호준 감독은 두 번의 싸움을 완벽하게 이겨내고 탈출합니다. 트랙 내내 싸움을 걸지 않다가 빈틈이 보이면 사정없이 몸싸움을 걸고 순위를 올리는 공수 밸런스를 적절하게 맞춘 전형적인 클래식 스타일의 주행이었습니다. 물론 이러한 스타일에 최고의 사고 회복 능력과 주행, 몸싸움 등이 결합되었기에 카트 황제가 될 수 있었겠죠. 주행 스타일 영상은 앞으로도 종종 업로드할 예정인데요. 어느 스타일이 좋고 나쁘다기보다 카트리그를 재미있게 볼 수 있는 하나의 요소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업사이드 하나 알면 드디어 빛이 집이 탄 줄기. 업사이드 하나 알면 드디어 빛이 집이 탄 줄기. 업사이드 하나 알면 드디어 빛이 집이 탄 줄기. 업사이드 하나 알면 드디어 빛이 집이 탄 줄기.